안녕하세요. 아돌라스쿨 새로운 엠씨 유빈입니다. 여러분, 제가 잃어버린 게 하나 있는데요. 매일 이 생각만 하면서 지내느라 밥도 안 넘어가고 잠도 못 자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랑 춤 연습도 잘 안 돼서 너무
어, 잘
와, 우와,
힘들었거든요.
어울려요.
음악방송 같아.
그런데 얼마 전에 이걸 딱 찾았어요.
우와.
어. 그게 뭐냐고요? 바로 찾았다 오마이걸!
와.
네.
<laughs>
<laughs> 여러분의 my girl이 되기 위해 가요계에 나타난
야, 야, 이 친구들 재밌어요.
특히 청순하면서도 신비로운 컨셉으로는 대한민국 일 등.
어, 잘한다. 어.
덕분에 대한민국 대표 몽환돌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죠. 다들 인정?
예!
<laughs> 예! 아니 잠깐 잠깐 여기서 잠깐! 몽환돌 오마이걸의 멤버들이 궁금하다고요?
네.
궁금하다면 알려드리는 게 저 유빈이가 해야 할 일.
어, 정신 차려.
살려주세요. 네, 항상 해맑은 미소가 트레이드마크인 작고 소중한 리더 효정.
어, 효정 씨.
체리가 인간이라면 바로 이 사람이죠. 레드가 잘 어울리는 샤샤 유아.
유아 씨.
예.
오마이걸의 목소리이자 재간둥이 승희.
승희 씨.
예.
오마이걸 멤버들이 사랑으로 키운 우리 막내 아린이.
아, 아린 씨.
예.
여러분의 my girl 찾으셨나요?
아니요.
와.
어머, 아직도 못 찾으셨다고요?
와, 진짜 잘한다.
네.
괜찮아요. 세 명이 더 남아있다고요.
누구죠?
와.
예쁜 얼굴에 그렇지 못한 마성의 반전 목소리가 매력적인 그녀!
어?
오마이걸의 메인 댄서이자 유일 래퍼!
어?
가사도 모두 그녀의 손에서 탄생된다.
어.
오마이걸의 미미!
다신 이런 우연은 없을 거라 너는 새기듯 말했지. 거슬러
예!
아.
슬러 봐봐. 여기까지.
와.
네, 다음 멤버는 힌트를 드릴게요.
멋있다.
잘생겼어요. 근데 예뻐.
잘생겼다.
어.
근데 또 목소리는 아름다워요.
오.
몽환돌 오마이걸의 신비로움을 담당하는 잘생쁜 멤버 지효. 한 걸음 클로저 내 맘.
야.
여러분 집중! 여기서 마지막 멤버입니다. 이 친구는요, 하얀 피부, 뚜렷한 이목구비를 가졌어요.
네. 어머머머머머. 말도 안 돼.
눈이 크고 목이 길어 사슴상으로 불리기도 한답니다.
어? 말도 안 돼. 어? 말도 안 돼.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요?
오마이걸의 전속 비주얼이지만 허스키한 목소리로 반전 매력을 주는 친구.
사람이 아니야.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가끔씩 나오는 귀여움까지 갖춘 이 친구.
어머 어머.
누군지 아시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누구야? 사람이 아니고 요정 아니야?
어머 어머, 바로 저 유빈이랍니다.
야!
살려주세요.